되시길 바라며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.
동네 이랬는데. 이번에 얼마나 자주 탈 거야? 네?
참고로 경주는 저녁을 좀 일찍 가시는 게 좋아요. 오늘 일찍 가봐요.
많이. 아, 빨리 가.
저녁 자시고 월정교나 동궁 월지 가셔야지. 그거 보고 뭐 저녁 없는데 이러면, 예, 뭐 열 시쯤 되면 사람이 별로 없어요.
아, 진짜요? 어, 오히려 좋네. <laughs> 대박.
아, 나 이 정도면 만족해.
나도. 아, 저렇게. 완전 좋은데?
아, 난 여기서 먹자고 하는 줄 알았어.
에이, 너무, 너무 허허벌판 아니야?
아니, 그래서 내가, 내가 그랬잖아. 우리만 있는 거 아니냐고.
<laughs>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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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진짜 사람 겁나 많다.
미쳤다.
해물본가?
그거와는 다른 아내의 풍경인데?
들어오세요. 초대요.
아.
네.
혼자 먹는 줄 알았어. 뭐야, 제발. 이거 봐. 어쩜 이래? 여기야. 그럼 먹자. 그럼 먹어야지. 아니? 좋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목말라.
오, 옥수수. 음, 역시.
맛있지?
그냥,
뭔가 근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?
맞아.
이 양념이?
아, 어디서 먹었지? 아, 그거 알아? 학교 앞에서 파는 닭강정? 그 문구점에서 파는 닭강정.
그 팩으로 된 거?
어.
나 그거 겁나 먹었는데.
그, 그, 그런 맛 같지 않아?
아, 이거 맛있다. 하라고.
아, 여긴 또 왜 줄 서 있나 했더니. 아, 너무 예쁘다. 깜짝이야.
이거 뒤에가 너무 예뻐. 잘 찍히나 모르겠어, 근데?
저기 제가
그러니까 이런, 이런 걸 들으니까 그런 거네.
헤이.
저, 저, 저기 좀 보세요.
아.
와, 잘 봤다.
어? <laughs> 가서 사진이라도 찍어야지.
당연하지. 네? 어, 진짜 귀엽다.
찍을 수 있는 거 맞아?
건너야 되니까.
음, 음.
이게 반응성 아닐까?
음, 음. 이건 또 처음이네. 이렇게 보면. 우와.
우와. 우와, 이게.
아, 근데 여기 맞는 것 같아. 여기 한번 서볼래?
뜬뜬뜬. 뜬뜬뜬.
아, 이제 하는 거야? <laughs> 같이 움직여.
아, 우리 잘 논다. 예쁘다.
일본 그 느낌 아니야?
아, 일본 우리 그 다리 건넜을 때?
어.
어.
어, 영업 중이래. 어, 조용한데? 그러면은 아, 이게 좀 많을 것 같긴 한데.
그치.
그지? 솔직히 이렇게 시키고 따뜻한 거 하나 시키고 싶거든?
어. 그니까. 이것도 시간당인가?
하나만 사서 문화 먹을까?
어, 좋아, 좋아. 안녕하세요. 쫀득이 아, 아, 되게 근데 생각보다 달다 이거.
쫀득이 하나 주세요.
응. 아, 배부르다. 약과.
여기서 다 이거 시간 잠시만.
발 진짜 부동산인가? 사와 여기. 여기 찻길이야. <laughs>
미안. 언니의 명을 단축시킬 생각은 없었어.
그지?
이러면서 괜찮네 이러면서.
오. 아, 근데 멋있다.
오.
우와.
우와, 우와, 이쁘다.
우와. 우와, 팝콘.
아, 언니가, 언니가 저걸 못한다고 쳤 뭔데? <laughs> 오케이, 해보자. 아니, 또 왜 내 쪽으로.
엄마 여기 정면인데. 저쪽을 이렇게 오시는데. 지금 오고 있어?
어. <laughs> 안녕. 찾아보지 뭐.
월정교 왔어요.
숙소 가서 좀 찾아봐야겠다.
뭐를?
리스트. 혹시 가볼까? 아까 황리단길 안에서도 하나 있었는데.
아, 근데
사천 원은 진짜 너무 비싸.
와, 근데 저기 집 올라가야 될걸? 잠깐만.
돈 먹음.
못 먹어.
돈 먹었어.
아, 마늘 아닌 거? 뭐 원하는 대로? 십일 번.
우와. 근데 나 이제 지, 머리로는 이제 못하는 거야? 어렵대.
이런
결혼 늦을수록 좋음. <laughs> 공무원? 음식 빵. 둘째 날. 아, 또 눈 못 뜨게 생겼네.
훈련해.
훈련해?
어. 일본식 눈 부릅뜨기?
<laughs> 눈물 날 것 같은데? 우와. 이거 맞을까? 그러고
뭐래? 어디 가는 게?
화랑이야. 아, 너무 힘든데? 아, 맞네. 뭐가 있어, 있기는. 야, 씨, 근데 골프하러 와야 될 것 같아. 이거 그거잖아. 우와, 미쳤다, 여기.
아니.
우와.
와.
우와. 아니.
경주가 다 보여.
오, 좋아요. 인어공주 같아요.
아니, 아니, 안 무서운 건 상관이 없는데 언니가 살았으면 좋겠어.
잘 묻어줘.
제발 살아줘. 제발 살아줘. 제발!
미쳤나봐! <laughs> 그거
계속 차 끌고 오라고.
차 끌고 오세요. <laughs> 여기 차 끌고 와야 돼요.
우리 이제 택시 아저씨 기다리고 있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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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가을에 오면 좋겠네, 가을에.
어, 맞아요.
그날에도 사진 찍어놨어? 응. 비교해봐.
전할까? 딱 그런 느낌이야. 학교에서 피크닉 같은 거 가잖아.
점심시간?
응. 짜잔. 응? 이렇게 크게 퍼부어서 먹어봐. 응? 약간 떡 같기도 하고.
응. 응?
커피랑 딱이네.
우와. 오.
풍경 같은 거 보지 않는. 여행하면서 살 빠지는 이유.
잘 저어 먹으래. 우와.
이렇게 피곤해도 되는 게 맞아? 다른 데 다 괜찮거든, 아직? 아직 버틸만 해. 근데 다리가 너무 힘들어.
다리가?
다리가 뽀개질 것 같아.
아, 다 생각이 거의 다섯 개 이렇게.
맞아. 그래서 아까 되게 조그만한 거 들고 갔잖아. 집에 간다.